안녕하세요, 단단입니다. 하, 단단이가 오랜만에 영상 한번 올려보네요. 어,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요. 감기가 잘 안 낫네요. 오래 갑니다. 어, 오늘은 단단이가 오랜만에 해오름 실방에서 품은 아이, 거대한 아이 품었습니다. 엄청 크고 자구도 많이 달려있고 키스키스인데요. 이 아이 오늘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요. 자, 화분은 이거 내려놓고, 화분은 이 주물럭 화분인데 세수대 화분입니다. 이렇게 커요. 엄청 큽니다. 아이고, 들지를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이뻐서 여기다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가져왔어요. 예. 그래서 이 구, 어, 이렇게 물구멍 여기도 크고 이래가지고 깔망 이렇게 깔고요. 이 흙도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가 경석을 깔아야 되는데 경석을 다 썼어요. 지금 다 써서 여기는 이 여기다 심어 놓고 나면 이 아이는 그대로 그 자리에 둘 겁니다. 그대로 그 자리에 둘 거라서 한 번만 옮겨 놓으면 되, 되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해놓고 일단은 여기다가 배합토를 넣어 볼게요. 어, 화분이 크다 보니까 배합토도 엄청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저 아이 제가 이 한 개, 애, 그 아이 하나가 하나가 이탈을 했어요. 떨어졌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 아이는 따로 심어주는 걸로 하고요. 이, 자, 잠깐만요. 얘 보여드릴게요. 얘를 애가 자구를 너무 많이 달아서, 이 아이 자구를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이게 부러질까봐, 자구 떨어질까봐 너무 조심스러워서 이 하엽 정리는 했고요. 이 신문지로 지금 베개를 만들었습니다. 얘를 흙만 이거 뽑아보니까 안에 잔뿌리도 잘 나 있고요. 이래가지고 어느 정도 흙만 제거하고 이래서 그냥 이거 그대로 올릴 거예요. 그대로 한번 올려 볼게요. 으치, 으차차차차차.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 딱 맞는 것 같아. 진짜 예쁘다. 와, 이거 받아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여기 여기 여기에 이쪽에 이쪽에 아이 하나가 이탈을 했어요. 이렇게 해서 뺑두루루 한 아이를 한번 이쁘게 한번 심어 볼게요. 여기 하니까 사이즈가 딱 맞네요. 딱. 이걸 돌돌이에 올리려고 하니까 돌돌이가 돌돌이에 넘쳐가지고 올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무거워도 살짝 돌려가면서 살짝 돌려가면서 심을 거예요. 아이고, 감기가 걸려서 꼬랑꼬랑 해도 이 다육이 쳐다보면 이 기운이 나고 이, 얘들 보면 제가 생동감을 느낍니다. 으차.
이제, 이제 어느 정도 분갈이 다 했고요. 이제 화분별로 정리를 해가지고 예쁘게 영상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. 정리 싹 해서 지금 거의 아이들은 분갈이는 다 했는데 또 실방에서 품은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분갈이 끝도 없이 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다져보고요. 진짜 너무 예쁘죠? 얘가 안 돼, 안 되겠네. 화분이 크니까 아이, 아이도 크고 화분도 크고 하니까 다져주는 것도 엄청 힘드네요. 살 이렇게 다져가면서 이거 잘못하면 또 자고 나온 아이 가지 부러뜨릴 수 있어요. 이래서 조심해서 조심조심 해가지고 어? 여기다 그냥 심어줘도 될 것 같은데? 이 아이가 똑 떨어졌는데 여기가 너무 헝하니, 아, 그렇네요. 여기다 딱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. 이 목대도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헝해서 여기다 딱, 딱 붙여줘. 헉, 이러면 뺑두루가 됩니다. 이러면 뺑두루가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해놓고 굵은 마사로 한번, 얘가 지금 뿌리 제거를 완전하게 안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뿌리에 흙을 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다지고, 다음에 물 한번 주고 나면 흙이 처지면 그때 다시 한번 더 마사를 조금 더 올려줄까 해요. 지금 무거워서 들 수가 없네요. 자, 자. 이렇게 대품 아이 큰 거는 처음 식재해 봅니다. 이거 말고 또 큰 거 두 아이 또 식재해 놓은 거 있거든요. 거기는 진짜 세수대야분이 아니고 다라이분에다가 지금 식재를 해놨거든요. 그것도 시간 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화분 정리 다 해서 예쁘게 영상 한번 더 다시 이쁘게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. 자, 감상을 해야 되는데 돌돌이가, 돌돌이에 이 화분이 넘쳐서 감상을 하는데 돌돌이를 돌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어떠세요 여러분? 정말 이쁘죠? 정말 예쁩니다. 또 이렇게 잘 크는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. 어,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다 감기 조심하시고요. 건강 조심하세요. 자, 단단이가 오늘은 이렇게 예쁜 아이 키스키스를 이렇게 대품 화분에다가 심어봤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 단단이었습니다.